프로덕트 디자인과 4학년에 재학 중인 차정욱입니다. 이번 DDP 영디자인 페스티벌에 지원을 하기 위해서 저에 대한 간단한 PR을 하는 시간과 그리고 제가 했던 프로젝트를 설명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저는 사용자의 필요를 분석을 하고 합리적인 판단을 바탕으로 디자인을 진행을 하는 디자이너입니다. 다양한 작업물들이 저에게 존재하지만 가장 최근에 진행을 하게 된 헤어드라이기 프로젝트가 가장 저를 잘 보여줄 수 있는 프로젝트라고 생각이 들어서 설명하는 영상을 가져왔습니다. 드라이기는 전문적인 스타일링을 하는 헤어 디자이너들을 위한 헤어 드라이기입니다. 전문적인 헤어 디자이너들은 스타일링을 할 때 고객의 머릿결을 더 느끼고 편안하게 작업을 하기 위해서 드라이기의 손잡이가 아닌 몸통을 잡고 디자인을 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프로젝트에 대한 간단한 소개 영상으로 셀프 인터뷰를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